안녕하십니까? 색소폰 연주자 소리울 남향 정용호입니다. 우리가 색소폰을 연주를 할 때 어떻게 하면 아름답게 연주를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해서 여러 가지 기술을 배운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장 간단한 우리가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는 악보대로 연주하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악보대로 연주한다는 것은 악보에 기본적으로 연주하는 거에 아주 근본인 원리를 여러분들이 연습하고 길러주셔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색소폰을 불 때 중요한 것이 long tone, tonguing, 뭐 스케일 연습 이런 얘기합니다. 그 롱 톤이라는 것은 길게 호흡을 갈 수 있어야 되고요. tonguing은 음표 하나하나 하나마다 혀를 댈 수 있어야 하거든요. 그러면 우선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선 그냥 통으로, 우리가 보통 통으로 연주한다 그러거든요. 그럼 통으로 연주했을 때 어떻게 연주가 되고, 제가 아까 강조한 강약을 조절했을 때 노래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생님들, 제가 지금 노래를 그냥 연주를 해봤습니다. 연주를 했는데 우리가 가장 우리가 그런 공부했죠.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도 사분의 사 박자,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네 박자입니다. 사분의 사 박자는 어떻게 됩니까? 강약, 중강약으로 얘기를 하고요. 사분의 삼 박자는 강약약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강약, 중강약을 요 안에다 표현하면 사랑한다, 사랑한다 말할까. 여기는 강에 있다가 작게 가야 되고요. 그러면 같은 음에서 우리가 명심해야 되는 건 여기에 솔솔이 있습니다. 솔솔. 같은 음에서 두 개가 있으면 앞에는 강, 뒤에는 약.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한 것을 여러분들 조금 전에 제가 연주해 드렸던 여기에서만 디디, 도도, 요 솔솔 요런 부분에서 어떻게 요번에는 강약을 주었을 때 어떤 식으로 연주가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네, 선생님들, 제가 금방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이 연주를 할 때 한두 가지만 고쳐도 완전히 노래의 느낌이 틀립니다. 지금 이번 시간에 말씀드린 거는 같은 음일 때, 같은 음일 때 강약, 강약을 조절해서 노래만 해도 완전히 틀려진다. 도도에서도 도도 이런 식이, 또 솔솔은 솔솔, 강약 이런 식만 조절해줘도 아주 노래가 완전히 바뀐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주 기본적인 거지만 여러분들한테 색소폰 연주에서 중요한 밑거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에는 tonguing에 대한 중요성을 되게 많이 했는데 어떻게 tonguing 하는 거에 따라서 완전히 틀려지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속적으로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에 저는 더 신이 나서 아주 작지만 기본적인 비법에 대해서 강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색소폰 연주자 정용호 소리울 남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